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썰문썰답 첫 번째 시간입니다. 어떠한 사안에 대해서 제가 결정 내리기 힘든 사안에 대해서 제가 질문하고 앙케이트 조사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사랑스러운 정동원님 오토바이 오진입 적발로 말들이 많습니다. 우리 많은 언론사에서는요, 이거는 일탈이다라는 얘기가 있고 아니다, 첫 운전인데 이거는 단순 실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고일 정동원 오토바이 오진입 적발, 겁먹들었다 대 과도한 비방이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도 운전을 한 지 오래됐지만서도 저는 과도한 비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마 몇 번 정도 운전을 하다가 이런 실수를 했으면요, 알고도 실수를 했겠지만서도 첫 면허를 따고 처음으로 한 실수이기 때문에 아마 법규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이 되는 건요, 연예인들이 오토바이를 타다가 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혹 오토바이를 타더라도 조심조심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썰문썰답. 네, 썰문썰답. 그러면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수 정동원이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오토바이를 몰다 적발돼 사과한 가운데 정동원에 대한 다양한 시각이 맞붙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십삼 일 영 시께 서울 동부간선도로에서 자동차 전용도로를 오토바이로, 오토바이로 오진입해 교통법규를 위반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이에 소속사 측은 이날 현장에서 정동원은 교통법규를 위반했음을 인정하고 적법한 절차에 따랐다며 오토바이 첫 운전으로 자동차 전용도로를 인지하지 못하고 위반했던 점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동원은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같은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소속사에서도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이천칠 년 삼월 십구일생으로 올해 만 십육 세인 정동원은 지난 이십일 일 원동기 운전면허를 취득했습니다. 원동기 면허는 만 십육 세 이상 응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올해 고등학교에 입학한 정동원이 원동기 면허를 취득한 지 이 일 만에 오진입 사고를 내면서 비판의 목소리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겁먹들었다. 면허는 합법이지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느낌. 케어가 안 되나 고일이 새벽에 오토바이 타러 나가는 건 실망스럽다 등의 의견을 냈습니다. 반면 다른 누리꾼들은 교통법규를 위반한 것은 잘못된 일이지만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더 과도한 비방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오토바이가 사고도 많고 위험한 만큼 조심했으면 좋겠고 도를 넘는 비난은 삼가해야 된다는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정동원은 전국 노래자랑과 영재 발굴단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으며 이천십구 년 미니앨범 미라클로 정식 데뷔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최종 오 위에 오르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동원 군의 오토바이 오진입 적발 겁먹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 번, 과도한 비방이다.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이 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겉멋 들어왔다에 대한 다양한 이유와 설명, 과도한 비방이다라는 다양한 이유와 설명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제가 댓글을 읽어드려서 어느 정도 나왔는지 퍼센티지를 제가 방송에 드릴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썰문 썰답 첫 번째 시간입니다.